성경일독 제51일제 2024년 2월 20일입니다. 신명기 3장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오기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애들에 의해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야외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족 속의 왕 시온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야훼께서 바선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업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업이 60이니 곧아르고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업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있고, 뿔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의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왕 시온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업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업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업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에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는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산에까지 아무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헤르몬산을 시돈 사람은 시리온이라 부르고 아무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땅곧 오고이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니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 왕 옥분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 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니라 그 때에 우리가 이 땅을 어둠에 아르는 골짜기 곁의 아루엘에서부터 길라 산지 절반과 그성읍들을 내가 루벤자선과 가자선에게 주었고, 길라세의 남은 땅과 어구의 나라였던 아르곱 온 지방 곧온 바산으로는 내가 문하세 반지파에게 주었노라, 바산을 옛적에는 르바엠의 땅이라 불렀더니, 문하세의 아들 야일이 구슬족 속과 마아가족 속의 경계까지의 아르곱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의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날까지 하보 야일이라 불러 오느니라, 내가 마길에게 길랏을 주었고, 르벤 자선과 가 자선에게는 길랏에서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으되, 그 골짜기의 중앙으로 지역을 정하였으니, 곧암몬 자선의 지역 야뽀강까지이며, 또는 아라바와 요단과 그 지역이요, 긴네렛에서 아라바 바다 곧 여매와 비스가 산기슬에 이르기까지의 동쪽 지역이니라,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야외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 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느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업에 머무르게 하라. 야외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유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야훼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에 내가 여호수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야훼께서 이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야훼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야훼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때에 내가 야외께 간구하기를 주 야외여 주께서 주의 크신과 주의 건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까, 구합난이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야외께서 너희 때문에 내가 진노하사 내 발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 해도 좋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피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 남북을 바라보고 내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이니라 너는 여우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건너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우리가 백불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신명기 4장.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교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야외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야외의 명령을 지키라. 야외께서 바알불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말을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발보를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야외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야외께부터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야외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함인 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야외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에게 선포하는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상가며 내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내가 눈으로 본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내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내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내 아들들과 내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내가 호랩산에서 내 하나님 야외 앞에 섰던 날에 야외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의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심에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야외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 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야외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이쓰신 것이라, 그때 야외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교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야의께서 호랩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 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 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또 그리하여 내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 하나님 야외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야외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풀묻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야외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사 내게 유단을 건너지 못하며 네 하나님 야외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은즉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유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상가 너희의 하나님 야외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야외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내 네, 하나님 야외는 소멸하는 불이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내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내 네, 하나님 야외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야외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야외께서 너희를 쫓아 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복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야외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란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네 하나님 야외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내네 하나님 야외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십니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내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야훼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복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되게 나타내심은 야외는 하나님이시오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야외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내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내게 보이시고 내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야외께서 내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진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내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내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런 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야외는 하나님이시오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내게 명령하는 야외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내 후손이 복을 받아 내 하나님 야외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그때의 모세가 요단 이쪽 해돋는 쪽에서 새 성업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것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중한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전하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 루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길르와 람보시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 군란이라 문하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두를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쪽 백볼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이 땅이 헤스본에 사는 아무리 족속의 왕 시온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선왕 오고의 땅을 얻었으니, 그두 사람은 아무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돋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어든 땅은 아로는 골짜기 가장자리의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헤르몬산까지요. 요단 이쪽 곧그 동쪽은 아라바니 비스가 기슬 아래 아라바의 바다까지이니라. 아멘